안녕하세요. 보라돌이입니다.
파워디렉터 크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설정을 누르시고요. 업데이트 및 보안, 네. 업데이트 및 보안에서 윈도우 보안을 누릅니다. 윈도우 보안에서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에 가가지고, 예, 실시간 보호가 있습니다. 예, 실시간 보호를 잠시 off를 해둡니다. 창을 일단 닫으시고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크롬에서 유튜브로 들어갑니다. 네, 유튜브 화면이 나오면은 검색창에서 파워디렉터 17, 16, 15 자신이 원하는 버전으로 검색을 합니다. 예, 저는 핑크색을 하나 선택을 했습니다. 예, 유튜브 내용에 있는 그 부분을 참조를 하셔도 되고요. 저는 설명란에 보면은, 예, 설치할 수 있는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은 사이트가 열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롬을 쓰는데, 크롬에 보면 한글로 이렇게 번역대가 나온 화면으로 보여줍니다. 예, 그 중에서 파워디렉터 크랙 찾아가지고, 예, 클릭합니다. 예, 화면이 나왔습니다. 다운로드나 Play Now 누르지 마시고요. 잘 찾아보면은, 예, 밑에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단서가 나옵니다. 예. 다운로드 항목을 클릭해 주시고요. 네, 화면이 열립니다. 예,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게 보이네요. 빨간 거라고 겁내지 마시고, 예, 과감하게 눌러줍니다. 예, 중간에 보면은 팝업이 나오는데 권한을 허용으로 눌러줍니다. 예, 다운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완료가 됐네요. <clears throat> 예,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은 창을 닫습니다.
자신이 다운로드한 곳을 찾아가지고 폴더를 엽니다. 예, 저는 뭐 4개 정도 있는데 제일 밑에 있는 것 같아요. 방금 받은 게 제일 밑에 항목인 것 같습니다. 여기다 압축을 풀면은 좀 복잡하니까 저는 새 폴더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예, 그쪽에서 작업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예, 새 폴더를 옮겨 가지고 예, 압축 프로그램 풀 수 있는 거 RGB나 단디집 같은 거 해가지고 압축을 풀어줍니다. 예, 압축이 거의 다 풀렸고요. <clears throat> 폴더를 열어보면은 뭐 regfetch가 나오고, 예, 저 파란 부분이 저 파워디렉터 설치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 주면 되고, 예, 설치 항목이 나오는데 주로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저처럼 영어를 잘 모르시는 분은 복사를 해가지고 번역기 돌리면 됩니다. 제가 받은 것은 뭐 안내 화면이 좀 나오는 거고요. 예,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하면은 예, 파워디렉터가 설치가 됩니다. 제가 받은 항목에서는 serial key가 필요 없이 regfetch를 변경만 해주면 되는데요. 다운받은 항목에 따라서 또 뭐 serial key를 또 뭐 입력하는 곳도 있습니다. 예, 저는 설치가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cancel을 누르고요. 유튜브 찾아보시면은 다운로드 뭐 해가지고 설치하는 방법 많이 나와 있습니다. 다운로드 완료됐으면은 설치 이걸 실행을 해가지고 상단에 보면은 톱니바퀴 모양 설정이 나옵니다. 설정. 예, 설정을 보면은 밑에 항목 부분에 보면은 개선 프로그램, 개선 프로그램 나옵니다. 개선 프로그램 참여하고 싶으신 분 하셔도 되고 저는 참여를 안 하는 걸로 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Direct Zone이라고 나옵니다. Direct Zone에서 뭐 보면은 사인하는 거 나오는 거 하고 뭐 정보 수집이 나옵니다. 저는 무조건 해제를 했습니다. 이후로도 업데이트는 가급적 안 받는 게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